가요?
現在水槽口をご利用のお客様や
정말 맛있지?
나는 커피인데. 커피가 더 맛있지.
무슨 맛이야?
만지지 말라.
초코. 달.
If
이제 일본 갈 거야.
출발할 거야.
이제 다 안전하게.
후쿠오카 여기야?
아, 후쿠오카 가려면 하늘 넘어서 날아가야 돼.
싫어.
왜 싫어?
여기 갈 거야.
거기 갈 거야? 높게 높게 날아갈 거야. 이제 올라갈 거야.
왜 안 움직여?
이제 가고 있어. 봐봐, 밖에 봐봐. 아니, 맛있어?
아, 이마트.
이마트도 간다고?
아니, 어린이집 갈 거야.
어린이집 간다고?
응.
우리 내일도 어린이집 안 가는데?
왜?
내일도 일본에 있잖아.
왜?
일본에 있잖아, 내일도.
여기야, 우리 집?
아니, 여기 아니야. 더 가야 돼.
좋아요, 이것 좀 똥거려. 근데 이것도 여기 똥거나? 이거 여기? 아니. 애기 낳고 자게. 이모가
갑니다. 얼른 누우세요. 오케이.
이거 봐, 쉐이크, 쉐이크. 아니야, 이거 봐, 쉐이크.
아니야, 여기 봐봐.
우와, 신기하다.
여기서 주스를 만들어준대. 물이 나오지. 뒤로 와봐, 아이니로 봐봐. 뭐야? 물 나와.
Shake shake.
안 흔들어.
맛있어? 아이나? <laughs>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딸기맛.
딸기맛.
엄마, 나 먹고. 쇼핑 잘 그린다. 아이, 유, 베이. 아이.
아이나.
왜?
아야, 내려가면 뭐가 있을 것 같아. 보이다. 우와. 여기까지 가면 안 돼.
왜? 왜?
이모 데리고 올게.
<laughs>
엄마 데리고 올게.
공연 안 하나?
이야, 얘들아.
편하네요?
어?
응. 화장하는 거예요. 매니큐어도 발라주세요.
사람들이 있어.
맞아, 줄 차례차례로.
ストロベリーにキスしてホイップクリーム舐めましょう。マコハットかぶってショコラの木馬に乗りましょう。回り回るよデコレーション、宇宙に浮かぶステーション、デコレーションケーキステーション、デコデコデコデコデコレーション。デコデコデコデコデコレーション。
아인아, 위에 올라가 이제. 갑니다. 안녕. <laughs> 엄마 와봐, 아인아. 올라간다.
뭐 어디요? 자동차다. 이제 출발한다, 이모. 꼭 배지 움직이면 아이가 이렇게 움직이고.
갑니다. 아! 운전 잘해주세요.
네. 배지 뱉어요, 아까 저가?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갈게요.
아, 표정 뭐야? <laughs>
오빠야, 나. 이거 조개 껍질 아니야? 아이가 아까 고기하다? 우와! 우와! 와, 예쁘다. 아니, 때문에 뭐지 내 말 했잖아.
꾸지직했다고?
장어덮밥도 먹고 싶다.
그치, 맛있었지?
어.
아니, 국물이 맛있었대. 서한 장어가 맛있었어.
장어 덮밥.
맞아.
<laughs> 위에다가 이가 이유팀 빡했어. 이유팀 봐요.
スロープ後方は小中であってもお客様の通行スペースとなります。手すりを必要とされるお客様や車椅子、ベビーカーをご利用のお客様でも十分に通行できるスペースの確保をお願いいたします。
인어공주 걸을 수 있어? 아니,
쿠쿠 먹으러 갈 사람.
왜 저기 공이 있어?
아이나, 엄마님만.
왜 저기 공이 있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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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물 엄청 튀길걸, 이제? 우와. 우와. 아. 어.
엄마 개그했나?
이제 나올 거야, 이제. 암냠냠냠. 응. 껍질 까줘, 아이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나요?
숟가락으로 먹어, 아이나.
계란 까느라고.
두 개만 껴도 돼, 두 개만.
그래요, 먼저요. 눈도 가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우와!
봐봐.
소머리 자세.
이렇게 하면 진짜 시원하다. 봐봐. 이렇게 하고.
어. 우와, 그거 어디서 배웠어?
아, 이거.
나마스테 해줘, 아이나. 발레 해줘. 나마스테.
엄마 이거. 엄마가 아닌데.
아. 뭐 드세요, 정아인? <laughs>
엄마 이거 내 거. 내가 이겼다. 준비 시작.
빙그르르르르.
감아봐. 이것 봐.
그 뭔데?
꽃이야.
고마워, 아이나.
아니, 또 가지고 와야겠다. 언니, 아니, 옷을 샀어. 이모, 이거.
구멍이 이런 거야. 잘 만져, 우와.
비행가 여기.
비행가 여기.
엄마 왜 안 출발해?
이제 출발할 거야.
언니, 안녕. <laughs>